아유, 그래, 그래, 그래. 우. <laughs> 우 했어. 아이고, 그래. 어이구, 말할게라고 지금 입을 요란다. 아이고, 다 했어, 벌써. 벌써 다 했어. 이다인이. 우, 우, 해봐. 똑똑똑. 어이구, 얘기해봐. 입을 요래 가지고 얘기해봐. 우, 우, 안 해. 에이. 또 뭘 쳐다봐. 모기 문 거 쳐다보는 거야? 모기가 할머니를 꼭 물었어? 응, 다이만 안 물면 돼. 그치? 그치? 응. 다인이만 안 물면 돼요. 아유, 아유, 그래. <laughs> 입 좀 봐. 어이구, 입이 뭐 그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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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어이구, 어이구, 왜?
뭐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.
지금 하는 거야, 지금. 아이고, 이 모양 봐. 에이, 웃겨. 모기가 어제도 3마리가 붙었어요. 그치? 다인이도 봤지? 할머니가 손을 탁탁 쳤어. 그지? 에이구, 또 뭐 얘기하는 거라 다 틀리게 하잖아. 엄마 뭐해요? 엄마 뭐해요? 엄마 뭐해요? 이다인, 이다인.